좀 할 말이 별로 없는 게 너무 미안해서.
아, 가까우신가요?
어, 저는 지금 평택 살고 있어서 한 1시간 반 안에 매번 차가 막혀가지고 두 시간 정도 걸려서 매번.
두 시간이요?
네. 보통 상비군 훈련이 토요일, 일요일에 있어서 주말에는 꼭 웬만하면 오고 있어요.
연속 이틀 훈련을 계속 하는 거죠?
네, 이틀씩.
어, 좀 멀지 않으신가요?
멉니다.
어, 어디서 오셨어요?
인천 검암이요.
어, 이거 그 얼마나 걸리신 거예요, 오시는데?
아, 근데 친구 차 타고 와가지고 좀, 예, 그래도 사오십 분은 걸렸습니다.
저는 포천시에서
굉장히 머네요.
네, 두 시간 정도.
얼마나 걸린 거예요? 두 시간 정도 주말마다 훈련이라고 들어서.
네, 토요일 일요일마다. 예, 예. 계속 그 애들 워낙에 좋아하니까 그래서.
양쪽이 중심 잡고 하는 거예요. 오케이. Nice.
자, 봐봐요. 자, 여기서 그냥 해봐. 그냥 탁 잡아버리면 손이 아파. 그렇기 때문에 잡아 당겨야 돼. 이렇게. 그러면 손이 하나도 소리도 안 나잖아.
네.
근데 여기서 그냥 탁 잡아버리면 손바닥도 아프고 공이 튕겨 나가요.
오케이, 땅볼로. 자, 공 이렇게 보내고 잡는 거. 오케이.
하나로 하나로. 너 공 빼줘. 자, 봐봐요, 봐봐요. 이렇게 공 오면 앞으로 가는 거예요. 앞으로 가면서 이렇게 보내고 앞으로 와서 잡기. 가만히 있지 말고 앞으로 가서 잡는 거예요. 땅볼 주고. 네. 자, 저쪽도 공격. 앞으로 와서 땅볼, 땅볼.
현재 공을 굴리고 있는 훈련은 어떤 걸 위한 훈련인지 좀.
네. 이거 예를 들어서 타자가 치는 공 있잖아요.
네네.
치는 공이 땅볼로 오는 거, 플라이볼 아니고 땅볼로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거 훈련입니다.
아,
나이스!
저거, 저 공을 맞추는 걸까요?
네.
아,
타겟을 정확하게 드로우해서 맞추는 그런 연습이죠.
아,
네, 이 상태에서 잡는 거예요. 이거는 보조요. 그래서 가운데로 하는 게 아니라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살짝 살짝 빼는 거예요, 옆으로.
그 플라이볼, 플라이볼 캐치하면서 만약에 놓치면 다시 공격하는 거, stumps로 맞추는 거, 그런 거 같이 하면 돼요. 내야로 나간 그 바운더리, 우리 바운더리라 그래요. 프레임 있잖아요.
음,
거기 나가기 전에 잡는 캐치, 플라이볼, 그거 훈련했어요.
아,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으니까,
예, 그래서 공이 보니까 오른손 오른쪽 보내고 왼쪽 보내고 그거 다 진짜 게임 이렇게 공이 나와 나타나요. 예.
어,
보여줘, 보여줘! 자, 라울!
혹시 지금 크리켓 하신 지 얼마나 됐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지금 한 달?
아, 한 달. 오,
한 달, 한 달 하고 일주일?
아, 원래부터 크리켓은 알고 계셨던 걸까요? 아니면,
그냥 교과서에서 배웠어요.
아,
네, 저도 언니랑 같이 들어와가지고 한 달 남짓 된 것 같아요.
한 십일월 중순부터 지금까지 한 한 달 반 정도 한 것 같아요.
아, 네, 일단은 야구랑 비슷한데 이제 다른 점이 맨손으로 잡으니까 아직 진짜 공을 제대로 안 받아봐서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대학교 이 학년까지 야구를 했어가지고 야구랑 비슷하긴 한데 공 던지는 스로잉이 이제 야구는 팔을 굽혀서 던지는데 크리켓은 팔을 아예 펴서 던져야 돼서 구부러지면 그게 이제 반칙이 돼가지고 던지는 부분에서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공을 먼저 놨다. 그럼 공이 이쪽으로. 그래서 여기서 놔야 돼. 정면에서. 그렇지. 그래서 이거 계단을 해야지. 올려주면서. 그렇지. 힘이 없다. 나와. 힘이 없어.
어, 지금 어, 야구로 보면 투수 알죠?
네.
우리는 크리켓 bowler라 그래요. 크리켓 볼링 하는 거예요.
볼링.
예, 이거 야구는 달리기 알죠? 야구는 그냥 이렇게 구부려도 되는데 크리켓은 구부리면 안 돼요. 펴서 던져야 돼요. 펴서 해야 그러면 이거 인정되는 거예요.
어,
예, 그래서 그거 훈련하고 있습니다.
아,
이 bowler, bowler라고 투수 훈련하고 있어요.
아, 혹시 지금 하고 있는 훈련이 어떤 훈련이세요?
어, 지금은 bowler 훈련이라고 해가지고 크리켓 경기 중에 bowler가 던지고 타자가 배터가 치고 이런 경기 상황에 대비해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기 훈련에서 가장 어려운 점이 있으실까요?
어, 제가 야구를 해왔었으니까 이렇게 야구는 팔을 굽히고 던지는데 크리켓은 팔을 펴고 던지는 동작에 대해서 되게 처음에 힘들었던 것 같아요.
선수님한테? 어, 많이 지금 고쳐주셨나요?
어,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처음 던졌을 때에 비해서 많이 펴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 진짜 형 미니게임이긴 한데 실전처럼 합시다. 이게 아시안게임 결승전이라 생각하고. 예?
우리 팀이죠.
즐겁게 합시다. 마지막인데. 네. 파이팅 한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기자.
원래 이렇게 점수가 많이 나는 게임인가요?
이게 감독님 말씀으로는 그 한 명이 막 백 점도 낼 수 있다고 그러셨거든요.
와,
네, 그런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몰랐어요.
점수를 좀 많이 잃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공격이신데 어떻게 이길 자신 있으실까요?
어떻게 보면은 이거 점수를 내기 위한 살짝 그 뭐라 그러지 이거 발판을 만들었다고 생각. 저희는 이제 그 점수 많이 차이 나는 거를 잘 해가지고 이제 네, 드라마 하나 써내려가는 거죠.
아, 그렇죠. 이제 드라마, 이 또 <laughs> 생각보다 체력 소모가 심한 게임 같아요.
예, 예. 체력이 엄- 엄청 필요합니다. 예.
아니, 길고 또 경기가 길어서.
예, 그렇죠. 지금 좀 기르는 이유가 아직 이거 투수 있잖아요. Bowler 잘 안 돼요.
음, 네네. 아, 그래서, 네네.
아까 제가 사인 이렇게 많이 보냈죠. 와이드 볼. 그거 많이 나오니까 원래 그거는 안 나오면 빨리 끝낼 수 있어요. 예.
아, 투수가 돌아가면서 다 한 번씩 던지는 시스템인가요? 지금 보고 있는 게,
아, 아, 네. 투수 어, 전문 bowler가 있는데 지금은 다 같이 어, 전반적으로 모든 것을 다 배우는 상황이라서 네, 투수도 하고 타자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는 이제 어, 전문 세부 분야에 대해서 어, 그 능력이 부각이 되면은 이제 포수도 하고 아, 포수 전문 선수, 어, bowler 전문 선수, 타자 전문 선수 이렇게 네.
아, 아,
하지만 수비는 다 같이 해야 됩니다. 네.
아, 되게 만능이어야 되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다 같이 어, 오타니가 될 수 있는 <laughs> 네.
음, 아,
다 같이 이도, 이도류가 될 수 있는.
지금 몇 아웃인가요?
이제 원아웃.
아, 이제 원아웃. 어, 이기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제대 할 수 있어요.
네.
네, 가능해요, 지금.
<laughs>
백이십 대 이십이.
백이십이 팀, 우리 팀이
너무 잘했어요. 두 팀 다 너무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딱 보면 이 타자가 어디 쳐면 그 수비는 알아. 이 공이 나한테 올 거야. 아직 그런 센스 아직 우리가 아직 안 돼 있어요.
오늘 게임 중에 자기가 본인이 안 되는 거, 본인이 안 되는 거는 자기가 누구보다도 더 잘 알 거예요. 그거에 대한 대책이라든가 계획이라든가 훈련 방법을 자기가 어, 개인적으로도 많이 신경을 좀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절반이 겨울.
아슬아슬하게 이기셨어요.
네.
어떠신가요?
너무 좋아요.
<laughs>
미쳤어요.
어...
던지고 공 한 네 개 다섯 개 여기 놔둬요. 이렇게 해서 던지고 치는 거. 드라이볼로. 오케이?
님, 지금 하는 훈련은 또 어떤 훈련일까요?
아, 지금은 이제, 이제 야구로 따지면 타자죠.
어.
우리는 크리켓 배팅이라고 그래요. 그 배팅 훈련 할 거예요.
아,
개인, 개인. 예. 어느 공이 어떻게 쳐야 되는지. 크리켓은 샷이 너무 많아서 방향이 어느 따라서 공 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보니까 뒤로도 치는.
네, 뒤로 치고. 이거 사십 도 언제 칠 수 있어요.
어...
야구처럼 이렇게 위, 위 안에 서는 거 아니고 언제나 공, 어느 따라서 샷을 만들고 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원래 칠 때도 선수들이 생각을 많이 하면서 쳐야 될 수도 있겠네요.
근데 이거 생각 시간 없어요. 이거 몸에 돼 있어서 십 초 아니고 일 초 안에 빨리 판단해야 돼요. 공 어느 따라서 빨리 마무리 쳐야 돼요.
정말 훈련을 통해서 몸으로 익히는 방법이 있겠네요.
그렇죠. 네. 이거 진짜로 마음. 크리켓으로 따지면 우리가 그런 거 있어요. 아, ten thousand time, 만, 만 타임?
네네.
이거 계속 만 타임 해야 마스터 된다고. 하나 가지고.
정말 쉽지 않네요.
네.
<laughs>
어, 이거 이 자세 이렇게. 오케이. 네. 일, 이, 삼. 오케이, 나이스. 어. 네, 라이트.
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어, 대한크리켓협회 김남기 회장입니다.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게 비인기 종목을 넘어서서 저는 아예 미인기 종목 <laughs> 이렇게도 이제 부릅니다. 세계 백여섯 개 나라가 크리켓을 하고 있는데 어, 세계 이 대 스포츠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한국은 너무 크리켓을 이렇게 모를 수가 할 정도로, 예, 그런 정도인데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크리켓이 처음 시작된 거는 대략 한 천구백구십 년대쯤 외국인들이, 에, 취미로 크리켓을 하면서, 어, 한국 그 학생들에게 좀 알려진 계기가 된 것 같고요. 아, 그런데 결정적으로 우리가 크리켓이 좀, 어, 활성화되기 시작한 것은 이천십사 년 인천 아시안게임을 계기로, 어, 국가대표팀이 결성이 되고 국제대회에도 출전하고 그러면서 크리켓이 좀 더, 어, 많이 활성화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사실 가장 바람직한 것은, 어, 유소년 때부터 차근차근, 어, 초, 중, 고, 대학 이렇게 올라오면 더욱 바랄 게 없겠죠. 그런데 저희가 이제, 에, 그런, 어, 상황이 안 되기 때문에 기존에 어떤 엘리트, 어, 체육을 했던 분들을 주로, 어, 크리켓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야구 소프트볼 협회하고, 어, 협력을 해서, 어, 야구 소프트볼 홈페이지에, 에, 선수 모집, 어, 광고를 했습니다. 에, 그래서, 어, 전문 선수들이 지금 지원을 했고 그 선수들이 지금 상비군을, 어, 목표로 지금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들에게 어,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예, 어, 글쎄요, 그, 좀, 글쎄요. 좀, 근데 저는 좀, 좀 할 말이 별로 없는 게 너무 미안해서. 예.
그래서 <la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크리켓이 이렇게 뭐 좋은 스포츠라고 자랑은 했지만, 그러나 이제 정작 그 스포츠 크리켓을 어, 좋아해서 했던 그 선수들이 지금 다 뿔뿔이 흩어지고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새로운 선수들을 모아서 어, 훈련을 하고 있고, 국가대표도 아니고 지금 상비군이 되기 위한 이제 훈련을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저희가 대한체육회에 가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수년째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게 지금 또 어, 지연이 되고 이런 상황에서 어, 크리켓이라는 단체를 책임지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거기에 대한 좀 아쉬움과 또 제 자신에 대한 어, 그런 좀 그것 때문에 이제 선수들한테 너무 미안한 심정입니다. 지금 크리켓을 다 자기의 직업으로 이어가고 있지는 못하지만 어, 자기가 국가대표로서의 자부심과 그리고 크리켓을 열심히 했던 그 과정에서 얻은 것을 자산으로 해서 어, 좋은 선수로 또는 어, 한 인간으로서 어, 상당히 성공적인 삶들을 살고 있는 모습은 또 한편으로 좀 대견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지도자들 또 어, 선수들 역시 우연히 크리켓과 자기 인생에 만난 그 한 그 순간인데, 이걸 길게 갈 수도 있고 짧게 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저는 그런 면에서 어, 크리켓을 지금 지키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모두 환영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혹여 크리켓을 못하고 떠난다 하더라도 아마 매우 좋은 경험, 매우 행복한 경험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고, 매일매일 빨리 일찍 눈을 떠서 크리켓 해야지 이런 생각합니다.
크리켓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요.
자기의 이제 위켓이 있는데 그게 이제 우리 성이에요, 성. 그래서 그 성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공격도 하고 수비도 하고 해야 되는 건데, 그런 어, 수비적인 측면도 있어서 많이 전략적으로도 어, 많이 수비나 공격이나 무조건 공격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어, 그렇게 같이 전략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점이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만의 실력 또는 노력을 선수로서 엄청 좋게 하나하나 다 꾸준히 하면은 뭔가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아, 네. 어, 내년에 어, 아시안 게임에 크리켓이 이제 선정이 되어가지고 어, 거기에서 일단 좋은 성적을 내고 싶고요. 이천이십팔 년에 어, 엘에이 올림픽에도 이제 백 년 만에 선정이 되었다고 해요, 크리켓이. 그래서 거기에서는 어, 더 열심히 해서 메달까지 어, 목표로 하고 싶습니다.
더 꾸준히 해서 더 훌륭한 선수로 되고 싶어서요.
우리 지금 상비군 중 거의 다 야구 선수들이에요. 거의 다 백그라운드 야구죠. 일단 크리켓을 하려면 잠깐 야구 좀 내려놔야 돼요. 아직 야구 습관이 너무 많아서 거의 야구처럼 좀 많이 활동합니다, 아직까지.
물론, 물론 저 아직 그 우리 지금 상비군 훈련은 거의 두 달, 세 달이에요. 그것도 토요일만. 그것도 실력이 조금 올라와 있습니다. 만약에 매일 하게 되면 진짜로 육, 육, 칠 개월 안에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 우리가 목표는 일단 첫 번째는 아시안 게임이죠. 아시안 게임 나간 거. 물론 금메달이죠. 네. 승리하면서 금메달 이기고. 네. 항상 열심히 하는 모습이는 저는 봤지만 앞으로 그런 모습으로 계속하면 좋은 선수가 될 것 같아서 저는 항상 믿고 그런 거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
코리아! 화이팅!